생리 때만 되면 아랫배에 가스가 찬 듯한 빵빵한 느낌, 이런 증상을 보통 복부팽만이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이제 뭐 큰 문제가 아닌 경우도 많지만 실제로 자궁에 어떤 질환이 있어가지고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도 있어요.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만일 생리 전에 배가 빵빵해지면서 심한 생리통이 있는 분들이면 반드시 꼭 자궁질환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에이 설마 아니겠지 하다가 방치하다가는 더 심한 상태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주위 산부인과에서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증상들은 특별히 막 문제가 되고 그러진 않아요. 간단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궁난소 치료중심 여성질환 전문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입니다. 생리 때만 되면 아랫배에 가스가 찬 듯한 빵빵한 느낌, 이런 증상을 보통 복부팽만이라고 하는데요. 생리 때 몸의 호르몬 변화 때문에 나타나는 생리전 증후군, 월경전 증후군, 이런 증상 중 하나랍니다. 복부팽만은 누구나 겪을 수 있고 약간 불편한 정도라서 뭐 사실 그렇게 크게 걱정할 증상은 아닌데, 증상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너무 신경도 쓰이고 생활에 막 불편할 정도로 이렇게 심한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생리 전에 뭐 복부팽만이 너무 심하게 오면 혹시 뭐 몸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걱정을 하시면서 한의원 찾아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보통은 이제 뭐 큰 문제가 아닌 경우도 많지만 실제로 자궁에 어떤 질환이 있어가지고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생리 전에 찾아오는 복부 팽만 증상에 대해서 다양한 원인들과 뭐 간단한 대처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서 봐야 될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보통 이제 자궁에 질환이 있어서 그런 건데요. 생리 전에 아랫배가 빵빵한 느낌이 되다가 만약 생리가 시작을 하면 생리통이 굉장히 심하다, 이런 분들 자궁에 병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자궁 질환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자궁 선근증이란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자궁 내막증이란 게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 좀 드릴게요. 약간 어렵지만 자궁 선근증은 자궁벽이 두꺼워지면서 자궁 전체가 커지는 질환을 말해요. 40대부터 많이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요거는 굉장히 생리통이 심해지면서 생리양이 많이 늘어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궁 선근증이 정말 심한 경우에는요, 자궁이 굉장히 커져 있기 때문에 아랫배 만져보면 실제로 커져 있는 자궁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딱딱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 자궁 내막증이라는 게 있는데, 자궁 내막증이라는 거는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 바깥에 붙어서 살게 되는 그런 질환들을 말해요. 자궁 바깥에서 계속 출혈이 생기기 때문에 골반 안에 있는 다른 대장이나 방광 같이 엉겨 붙어가지고 생리 시작하기 전에 이런 엉겨 붙은 게 점점 좀 심해져요. 이런 것들이 막 다른 주위 장기를 압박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뭔가 막 가스가 찬 듯이 굉장히 막 더부룩함을 느끼게 됩니다. 자궁내막증도 심한 생리통이 주요 증상이고요. 만약에 심해지는 구역감도 같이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설명드렸던 자궁내막증과 자궁선근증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만일 생리 전에 배가 빵빵해지면서 심한 생리통이 있는 분들이면 반드시 꼭 자궁질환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에이 설마 아니겠지 하다가 방치하다가는 더 심한 상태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주위 산부인과에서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증상들은 특별히 막 문제가 되고 그러진 않아요. 간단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만일 내가 생리가 다가오는데 아랫배가 빵빵해지면서 대변이 잘 안 나오고 대변도 조금만 나오고 그리고 보고 나도 시원치 않고, 즉 이런 변비 증상을 겸한 상태에서는 왜 그럴까요? 이런 경우는 사실 변비 그 자체가 원인이 돼가지고 복부 팽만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생리가 다가오게 되면 호르몬 변화 때문에 대장의 운동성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일시적으로 장내 유산균 활동도 떨어지게 돼요. 이렇게 되면 안에 숙변이 쌓이고 점점 가스가 차오르겠죠. 그래서 아랫배가 빵빵하게 팽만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 증상을 해결하려면 이거는 뭐 자궁이 문제가 아니라 숙변이 문제이기 때문에 대변을 잘 보도록 해주면 쉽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생리를 시작하기 전에 유산균에게 좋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야채나 잡곡을 많이 챙겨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발효음식, 장유산균 제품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생리전이 되면 하루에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셔가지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반드시 물도 1리터 이상 충분히 드셔가지고 변이 잘 나갈 수 있도록 하면 보통 대부분 생리전 아랫배 팽만 증상은 해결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생리전이 되면 아랫배가 빵빵하게 되면서 소화도 안 된다, 소화불량을 겸한다면 어떨까요? 이 또한 아랫배, 복부 팽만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장뿐만 아니라 위장 자체의 소화력이 떨어져 가지고 생리전에 복부 팽만을 느끼는 경우인데요. 흔히 이 증상을 보이실 때 생리가 시작되기 며칠 전부터 아랫배하고 윗배가 가스가 찬 듯이 더부룩하면서 식사 후에 소화가 안 되시는 듯이 더부룩한 불편감을 자주 느낄 수가 있어요. 심하면 토할 것처럼 구역감도 느낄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는 평소 위장 기능이 굉장히 떨어진 게 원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장의 소화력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생리 예정일 일주일 전부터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지셔야 되고요. 특히 막 굶었다가 폭식하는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증상이 좋아질 수가 없어요. 특히 생리 전에는 당분이 많은, 즉 설탕 같은 게 많이 들어간 음식을 줄이셔야 돼요. 달달한 과자나 빵, 아이스크림, 주스, 콜라 이런 것들은 소화기관의 노폐물로 남아가지고 소화불량과 복부팽만을 더 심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 생리전 복부팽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생리전에 복부가 팽만하면서 심한 생리통을 느끼거나 생리양이 굉장히 많아지거나 이러면 자궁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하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게 아니라 위나 장에서 가스가 차서 그런 경우에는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